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중연입니다. 대구 소리 한번 질러! 와, 진짜 장난 아니네요, 대구. <laughs> 제가 예전에 뭐 소문을 누누이 들어왔거든요. 너무너무 뜨겁다고, 정말 말 그대로. 아, 진짜 거짓말이 아닌 것 같아서 너무너무 참 뿌듯합니다. 제가 퍼포먼스를 하는 빠른 노래들을 많이 부르고 있다 보니까요, 분위기가 약간 다운돼 있으면은 조금 민망할 때가 가끔 있어요. 네. 오늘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호응을 많이 해주시면 우리 어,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팀원들이 동작도 커지고 가창력도 좋아지고 얼굴도 잘생겨지고 그런 좋은 일이 일어나길 바라보면서 처음부터 어, 끝까지 이 에너지 유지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눈치 보지 마시고 그냥 즐겨주시면 돼요. 아셨죠? 네, 계속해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우리 신성이 형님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